안녕하세요. 눈 뜨는 인생입니다. 오늘의 책, 나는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 레슨 일. 현실에 타협하지 않고 자기 신념대로 사는 연습에서 일부 요약 발췌하여 읽어드립니다. 본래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은 없다. 다만 우리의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 윌리엄 셰익스피어. 당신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일은 할 수 있고 어떤 일은 할 수 없는가에 대한 생각과 감정은 지금까지 당신이 쌓아온 경험과 습관의 결과물이다. 그런데 그것은 당신이 실제로 해낼 수 있는 것과는 별 관계가 없다. 개인의 발달 과정에는 되어감의 법칙이 작용한다. 이 법칙에 따르면 우리는 우리가 주로 하는 생각의 방향대로 발전해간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다. 세포는 칠 년을 주기로 소멸하고 생성된다. 즉, 우리 몸은 칠 년마다 완전히 새 것이 되는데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향을 받아 새롭게 만들어진다. 이처럼 우리 몸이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지듯 정신도 우리가 주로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진다. 집중의 법칙에 따르면 반복해서 생각하는 것이 현실에서 자라난다. 무언가를 오랫동안 깊이 생각하면 그것이 어느덧 정신의 일부가 되어 우리 마음가짐과 행동에 영향력을 발휘한다. 대담함과 용기를 계속 생각하면 당신은 점차 더 대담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 된다. 원하는 자질과 성격, 닮고 싶은 사람을 자꾸 생각하면 그 생각은 잠재의식에 더 깊이 새겨져 당신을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시킨다. 이처럼 당신이 하는 생각이 당신의 성격과 인격을 만든다. 즉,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만들어낸 존재다. 지금 당신의 모습은 지난 몇 달, 몇 년 동안 당신이 자기 마음에 허용한 생각들이 빚어낸 결과물인 셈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하는 생각을 토대로 당신의 미래가 만들어지고 있다. 이것이 삶의 피할 수 없는 본질이다. 그러므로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자꾸 생각하는 것이 현명하다. 그러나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에게 일어나지 않길 바라는 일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얘기한다. 그러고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면 당황한다. 인류 역사상 가장 심오한 사실 중 하나는 생각이 현실을 창조한다라는 것이다. 마음속에 품은 생각은 반드시 그 생각과 비슷한 것을 현실로 만들어낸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생각은 현실이 된다. 마음에 품은 생각과 다른 현실을 경험할 수는 없다. 이 원인과 결과의 법칙은 모든 사람에게 언제 어디서나 완벽하게 작용한다. 그러므로 확고한 자신감을 키우려면 목적의식을 지니고 완전히 철저하게 체계적으로 의식적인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 오직 원하는 것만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단호하게 마음에서 끊어버리는 훈련부터 해야 하는 것이다. 삶의 모든 것은 안에서 밖으로 작용한다. 상응의 법칙에 따르면 외적인 모습은 대부분 우리 내면이 반영된 결과물이다. 이 법칙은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 진정한 행복과 성공은 우리 삶을 지배하는 법칙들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갈 때 찾아온다. 그 법칙들은 중력과도 같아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거스르면 위험에 빠진다. 행복한 사람들을 보라. 그들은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며 진실하게 살아간다. 자신감 넘치는 행복한 삶을 원한다면 완전한 진실성을 갖추고 노력해야 한다. 자신감은 높은 열망과 조화를 이루는 생각과 행동, 가치와 원칙을 지켜내는 진실한 삶을 토대로 자라기 때문이다.
인생을 살아갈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충실한 것이다. 당신은 셰익스피어가 말한 것처럼 어느 누구에게도 거짓된 사람이 될 수 없다. 그러니 남에게도 자신에게도 진실해야 한다. 추구하는 가치가 명확한 개인과 기업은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 항상 훨씬 더 우수한 발전과 경제적 성과를 이뤄낸다. 그러므로 더 강한 자신감을 얻고 성장하고 싶다면 무엇보다 어떤 가치를 추구할지 명확하게 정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 당신이 추구할 가치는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이 결정해야 한다. 당신이 옹호하는 가치는 무엇인가? 아니, 그보다 당신이 옹호하지 않는 가치는 무엇인가? 어떤 가치를 위해 대가를 지불하고 수고하고 심지어 죽을 수 있는가? 가치를 선택하고 그것을 자기 삶의 원칙으로 선언하는 것은 이 순간부터 어떻게 살 것인가인지 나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명확하게 알리는 행위다. 결코 타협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이다. 스스로 선택한 가치에 얼마나 헌신하겠느냐는 당신의 인격, 즉 인간으로서의 자질을 가늠하는 실제 척도가 된다. 자신이 정한 가치에 철저히 헌신하며 살아갈 때 당신은 견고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마음 깊은 곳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을 결코 깨뜨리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지켜나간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자기 인격의 능력을 깊이 신뢰하며 당당하고 정직하고 자신있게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다. 진실성의 원칙 또는 가치 준수의 원칙은 우주의 법칙이다. 어떤 이유로든 스스로 진실성을 저버리거나 현실과 타협할 때 마치 우리가 그에 응당한 벌을 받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것을 가만두지 않겠다는 어떤 거대한 세력이 우주에 존재하기라도 하듯 우리는 반드시 문제를 맞는다. 사업에서든 정치에서든 개인의 삶에서든 그 잘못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고 심한 스트레스, 불행, 정신적 혼란을 겪기도 한다.
진실하게 사는 사람은 마음의 평화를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둔다. 그는 목표를 정할 때 마음의 평화와 부합하는 것을 선택한다. 누군가 혹은 다른 어떤 것 때문에 마음의 평화를 포기하지 않는다. 스스로 전적으로 옳다고 느끼는 것만을 행하고 말하며 자기 생각과 감정이 어떤 것이든 그것을 완전하게 받아들이자. 마음의 평화를 깨트리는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하나 변화시킨다면 당신도 견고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이 당신을 평화롭게 할 때 당신은 자존감을 얻고 비로소 행복해질 수 있다. 당신이 정한 가치와 일치하는 삶을 사는 것이 행복, 조화, 평안, 견고한 자신감을 얻는 비결이다. 이것이 이 장의 결론이자 핵심이다. 한편 당신이 추구하는 가치는 오직 행동, 즉 당신이 무엇을 하는가로 표현된다. 당신이 진심으로 믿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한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서 당신의 행동을 관찰해보라. 특히 상반되는 요구나 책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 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할 때 당신이 진정으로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드러난다. 특정한 상황에서 취하는 행동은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 또는 그 가치를 진심으로 추구하는지 아닌지 말해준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말하고 바라고 원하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하는가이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이 진실로 어떤 사람인지 여실히 드러낸다. 가역성의 법칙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생각과 감정이 행동을 유발하지만 그 반대도 가능하다. 즉, 어떤 자질이 부족하다 해도 의도적으로 그 자질을 갖춘 것처럼 행동하면 결국 내면의 그 행동과 일치하는 정신이 갖추어진다. 하버드 대학교의 윌리엄 제임스 박사는 이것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감정이 행동을 이끄는 것 같지만 실제로 행동과 감정은 거의 동시에 일어난다. 그러므로 행동을 통해서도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가능하다.
바람직하지 않는 말이나 행동을 하고 싶은 유혹을 느낄 때 진실성, 용기, 동정심, 자신감 같은 훌륭한 자질을 지닌 것처럼 연기할수록 그것은 더 빠르게 당신의 기질이 된다. 좋은 가치를 더 많이 행동으로 옮길수록 당신은 더 빠르게 발전한다. 이것이 가정 원칙이다. 자신감은 자신 있는 태도를 통해 직접 얻을 수도 있지만 자신 있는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얻는 경우가 더 많다. 당신 안에 자신감이 전혀 없다 해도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미 자신감이 충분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다. 역도 운동을 할 때 무거운 역기를 반복해서 들어 올리면 근육이 발달한다. 역기가 무거울수록 저항이 더 강해지고 더 많은 피가 모세혈관으로 몰려들어 그렇게 되어서 근육이 더 커지는 것이다. 정신 발달 과정에는 저항의 법칙이 작용한다. 자신감이라는 정신의 근육을 키우고 싶다면 이 원리를 잘 활용해야 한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인내를 발휘하거나 옳은 것을 말하거나 행동으로 실천할 때 당신 안에서는 선천적인 성향에 대한 저항이 생겨난다. 이 저항은 마찰을 일으킨다. 화학물질이 포함된 도가니에 마찰이나 열을 가하면 그 화학물질이 결정체를 이루어 새로운 형태로 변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 선천적인 성향에 저항하고 옳고 진실하며 자신이 정한 최고의 가치와 일치하는 행동을 할 때 정신적인 마찰이 일어난다. 그때 발생하는 정신적 열기가 가치를 보다 높은 수준의 결정체로 굳게 한다. 그 결과 그 가치는 당신의 인격이 된다. 자신감, 담대함, 자기확신은 자신을 향한 깊은 믿음을 바탕으로 한다. 자기 자신을 굳게 믿고 어떤 상황이 와도 당신이 정한 가치와 일치하는 삶을 살아라. 그럴 때마다 당신은 긍정적이고 행복하고 멋진 기분을 느낄 것이다. 당신이 한 행동이 당신의 인격을 변화시키고 당신을 더욱 멋진 존재로 성장하게 할 것이다. 감사합니다.